이런 암 들어보셨나요? 우리가 잘 모르는 암. 1. 흑색종. 흑색종은 점이 갑자기 커지거나 색이 변하면 의심해야 합니다. 2. 비인두암. 비인두암은 코막힘, 코피, 귀 먹먹함이 흔한 신호예요. 3. 다발성 골수종. 다발성 골수종은 뼈 통증이나 골다공증으로 착각하기 쉽습니다. 4. 위장관 기질종양. 위장관 기질종양은 내시경 CT 검사에서 우연히 발견되기도 합니다. 5. 악성 중피종. 악성 중피종은 석면 노출 후 호흡곤란, 가슴 통증으로 나타납니다. 6. 망막모세포종. 망막모세포종은 아이 사진 속 한쪽 눈이 하얗게 빛나며 발견되기도 합니다. 작은 변화라도 무시하지 말고 꼭 검진 받아야 합니다. 건강을 위해 우리 같이 노력해요. 좋아요, 알림, 구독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